예, 어제 저녁 설교 준비가 잘 되지 않아가지고요. 음, 새벽까지 하느라 <laughs> 좀 많이 피곤하긴 합니다만은, 그, 어제 국회 앞 광장에 되게 좀, 어, 좀 눈여겨볼 만한, 멀리서, 어, 화면으로만 볼 수밖에 없어서 상당히 아쉬운 마음도 있었는데 눈여겨볼 만한 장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한 기자가 얘기하기를 수많은 그 우리 이제 청소년들 혹은 뭐 이제 아이돌 콘서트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막 불이 들어오는 응원봉이 있거든요. 저희 집도 어, 아이돌을 좋아하는 한 아이가 있어서 이제 콘서트를 갔다 왔는데 뭔가를 많이 갖고 왔는데 응원봉이 있어요. 이렇게 조명이 막 색깔이 변하는. 근데 들어봤더니 거기서 이제 콘서트를 할 때 중앙, 중앙에서, 중앙에서겠죠. 중앙에서 그 모든 응원봉들을 이제 컨트롤을 해준대요. 색깔도 한 번에 탁 변하게 해주고, 그러면 이제 막 이제 그거 흔들면서 이제 콘서트를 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제 그 추운 밤 그 자리에 응원봉들이 그렇게 많이 반짝거렸다고 합니다. 뭐냐면 뭐 십 대까지 내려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젊은 친구들이 그 자리에 많이 나왔었다라는 거죠. 아, 젊은 애들은 정치에 관심이 없어 라고 우리 이제 저는 아직 기성세대는 아니, 아니겠지만은 그렇게 생각을 했을 법한데, 그렇게 수많은 어, 자신들이 아이돌 공연을 볼 때 흔들던 그 응원봉을 어, 가지고 그 추운 밤 그 거리에 나왔다라는 것을 보고 이제 어떤 한 기자가 이제 막 이제 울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딸도 그거 가지고 있는데 어, 이제는 촛불이 아니라 어, 응원봉들이 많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다라고 어, 합니다. 어, 늘 우리는 그렇게 누군가의 어, 희생 덕을 보면서 살아가는 것 어, 같습니다. 누군가는 추운 거리에 밖에 나와 나오는 고생을 하고, 어, 누군가는 정말로 어, 민주주의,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어, 삶을 위해서 흘린 피 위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그저 그것을 누리기만 하면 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것을 마음 편하게 그냥 누리기만 하다가는 언젠가 그 사람다운 삶을 누림을 어, 빼앗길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절실하게 느꼈던 지난 한 주간 며칠 어, 사이였습니다. 뭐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목사니까 특히 이 땅에 좁혀서요, 개신교는 더더군다나 이 민족의 이 나라의 민주화의 역사에도 진 빚이 많지만 지금 이 사단이 나게 한 데에도 개신교 목사들이 소위 잘 나간다는, 소위 유명하다는 어, 목사들이 지은 죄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잘 어, 알고 있습니다. 뭐 그 사람들 뿐이겠습니까? 저부터도, 어, 저부터도 어, 그들과 다르다고는 확실하게 말을 할 수가 없는 어, 사람이기 어, 때문에 어, 당, 뭐 빚진 자 정도의 의식으로는 택도 없고 그냥 어, 죄인으로 살아가야 하는 어, 요즘인 것 음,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겠지만은 어떻게 보면 이것은 오늘날 우리 개신교회가 어, 생각하지도 않고 가르치는 구원관과 오늘 우리의 삶이 이렇게 비뚤어져 버린 삶이 너무나 큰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면서 정말 이 추운 겨울 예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린다고 하는 이 대림절기, 더더군다나 우리 사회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너무나 촉박한 위기 앞에 서 있는 이 시기에서 이 땅의 개신교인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예수의 고난에 대한 본문을 함께 나누어 보셨고요. 예루살렘 성전 종교의 지도자들과 참된 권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수께서 대화를 나누실 때 이미 경기는 끝난 것이죠. 예루살렘 성전 종교의 지도자들은 지금까지 헛된 껍데기 권위 노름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입은 옷은 화려했고 그들이 가진 것은 많았고 그들이 앉는 자리가 높았을지는 몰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들은 껍데기에 불과한 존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마가복음서 처음부터 끝 우리가 계속해서 읽어보고 계시지만은 그 성전과 예루살렘과 전혀 상관없는 갈릴리 민중들 사이에서 세리와 죄인들이라고 불리는 이들과 함께 하셨고 배고프고 굶주린 이들과 함께 하셨던 그 예수, 그분이야말로 하늘의 권위로 지금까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오셨다, 해 오셨다 라고 하는 것이 확연하게 드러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십이 장부터는 이제 본문을 조금 건너뛰기는 했는데요. 포도원 소작인의 비유가 먼저 등장하고 그 다음으로 또 다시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과 예루사, 예수 사이에 벌어진 논쟁이 등장을 합니다. 좀 지나쳐 왔지만 한번 나중에 읽어볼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논쟁의 주제는 황제에게 바치는 세금 문제, 그 다음에 부활에 관한 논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가장 큰 계명에 관한 말씀으로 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이야기의 맥락을 보면, 이를 통해서 앞선 두 가지 논쟁에서 논쟁의 당사자인 또 그 건너 본문에서 어, 어, 참된 권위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던 껍데기 권위 노름에 빠져 있었던 그 논쟁의 당사자인 예루살렘 지도자들의 죄는 바로 무엇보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라는 그 하나님 말씀의 근본적인 뜻을 어긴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황제에게 바치는 세금 논쟁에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헤롯 당원들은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지 그른지 묻습니다. 그들의 질문에 빠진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들에게 세금을 바치느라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이들의 삶은 그들의 안중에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맞냐 틀리냐 그거 논쟁에만 그냥 어, 관심이 있을 뿐입니다. 그저 예수의 말로 책잡을 목적뿐이라는 것이죠. 또 이어지는 부활에 관한 논쟁도 보시면 제사장 계층인 사두개파 사람들은 어, 그들은 오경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던 어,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오경이 사실은 제사장적인 관점에서 최종적으로 편집되고 완성된 그런 책들이기 때문에 어, 제사장들에게는 사실은 오경이 가장 권위 있는 어, 문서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오경의 내용에 보면 문자적으로만 보면 오늘 우리가 이해하는 그런 부활에 관한 어, 내용이 잘 등장하지는 않는데 아마 그래서 그런가 그들은 부활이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의 주장을 내세우기 위해 이른바 시형제 결혼법을 증거로 내세워서 예수와 논쟁을 붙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형에게 대를 이을 아들이 없을 때 동생이 그 형수의 남편이 되어서 대신 아들을 낳아주어야 한다는 구약의 율법입니다. 이 시형제 결혼법은 크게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한편으로는 남편의 혈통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목적, 아버지의 삶은 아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져 가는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기 때문에요. 그렇게 혈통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목적과 동시에 그 여성에게 생존의 울타리를 만들어주는 목적을 가진 법이라는 것을 그들이 모르지는 않았었을 텐데요. 그런데 백 번 양보해도, 백 번 양보해서 그들이 그 법의 목적을 모르지는 않았을 것, 어, 이라고 생각하지만 백 번 양보해서 설령 몰랐다고 할지라도, 몰랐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일곱 형제가 후사가 없이 죽고 그 과정을 온전히 자신의 삶으로 체험해야 하는, 받아들여야 하는 한 여인의 삶, 그리고 그 일곱 아들들이 계속해서 죽어나가는 동안 그 가족들이 겪어야 될 슬픔의 깊이는 그들의 안중에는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부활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면 그 어느 한 가정의 삶이 파탄이 나도 그들은 아무 상관이 없는 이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두 번의 논쟁 이후에 이번에는 율법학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다가와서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있다가 이십팔 절에 보시면 그는 예수께서 대답을 잘 하시는 것을 보고서 그렇다면 모든 계명 가운데서 가장 으뜸되는 것은 어느 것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 율법학자는 아마도 데나리온에 그려져 있는 그 세금에 관한 논쟁에서요, 데나리온에 그려져 있는 초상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무형상성에 관한 계명을 떠올렸을 것이고, 부활에 관한 논쟁을 통해서는 모세의 책, 즉 오경에 나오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무시간성, 하나님의 영원성에 관한 탁월한 해석에 놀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렇다면 당신이 알고 있는 그 모든 계명들 가운데 가장 으뜸되는 것이 무엇이냐, 어느 것이냐 라고 그렇게 묻게 됩니다. 이에 대한 예수의 대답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요약되는 바로 사랑의 계명이었습니다.
그 예수의 말씀에 율법학자는 예수의 말씀이 옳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와 희생제보다 더 낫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가 율법학자라서 아마도 구약의 정말로 많은 말씀들을 잘 알고 있었을 것인데, 번제와 희생제는 바로 성전에서 드려지는 제사, 즉 종교적인 행위, 오늘 우리의 표현으로 말하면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런 거겠죠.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예배와 모든 예배와 기도와 모든 찬송보다 낫다라는 것이죠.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사울을 향해 율법학자가 했던 바로 그 말을 했고요. 물론 이 배경이 되는 사무엘과 사울의 대화의 배경이 되는 헤렘에 관해서는 더 깊이 논할 필요는 있겠습니다만, 또 시간이 흘러 호세아 예언자 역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변함없는 사랑이지 제사가 아니다. 불살라 바치는 제사보다는 너희가 나 하나님을 알기를 더 바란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사랑, 그것은 이타적인 삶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라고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고. 그런데 사람은 근본적으로 이기적인 존재일 수밖에 없어서 그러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물론 구약의 말씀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하나님은 무조건 온 마음과 뜻과 정신을 다하여 사랑하되 이웃은 너의 몸처럼 사랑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아주 완벽하게 이타적으로는 살 수 없는 것은 사실 기본적인 속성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사람은 마치 너가 너를 사랑하듯이 그 사람을 사랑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은 그 자체적으로 이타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장으로 잘 알려진 그 유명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바울은 사랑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가 사랑을 노래, 이야기할 때를 생각해 봅니다. 십중팔구 이기적인 사랑의 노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 우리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 아니 거의 모든 경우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웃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면서 결국은 그 속에서 우리 존재를 누군가에게 드러내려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 아니 거의 모든 경우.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사람의 모든 말과 천사의 말을 할 수 있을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이나 요란한 꽹과리가 될 뿐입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내 모든 소유를 나누어 줄지라도 내가 자랑 삼아 내 몸을 넘겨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는 아무런 이로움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셔서요. 그와 같이 슬기롭게 대답하는 율법학자를 보시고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율법학자는 앞서 두 논쟁의 상대자였던 바리새파 사람이나 헤롯 당원 그리고 사두개파 사람들과는 달리 긍정적인 평가를 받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 말씀의 근본 정신이 무엇인지 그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종교적인 행위보다 사랑의 실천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는 입에는 종교적인 언어가 너무나 넘쳐나지만 우리의 삶은 하나님 나라에서 너무나 멀리 떨어져 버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개신교회의 구원관부터 사실은 우리의 그런 삶을 조장한 것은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믿으면 구원받는다 라는 것이죠. 물론 그 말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구원과 동일한 가치로 덧붙는 것 하나는 뭐냐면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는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구원의 통로가 되시는 예수께서 하나님 말씀은 단 두 마디, 사실은 결국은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넘쳐나는 종교 행사에 빠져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이 사라져버린 그 순간, 사회의 약자들을 향한 혐오가 시작되는 순간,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이 사라져버리는 그 순간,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에서 멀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바란다고 습관적으로 주기도를 외지만 선거 때만 되면 집값 올려주겠다고 약속하는 사람들의 이름에 도장을 찍는 그 순간 우리의 삶은 하나님 나라에서 거리가 멀어져 버렸습니다. 개신교의 영역에 국한해서 하나님의 종이라고 자처하는 이들이 세상에서 어떤 정신나간 짓을 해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힌 그 고정관념을 떨쳐버리, 떨쳐버리지 못하고 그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그런 어, 불신앙에서 떨어져 버, 어, 떨어져 나오지 않고 있는 이 순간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거리가 먼 상태를, 삶을 여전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작금의 사태 속에서 오늘날 한국교회가 우리의 사회에 뭐 입만 열면 교회의 미래, 교회의 젊은이들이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젊은이들은 지금 밖에 나가 있습니다. 광장에 나가 있고 촛불을 들고 응원봉을 들고 밤에 추위에 떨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들에게 또 한 번 큰 빚을 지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구원은 공짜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주어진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의 삶은 공짜로 그것을 누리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 값비싼 희생의 대가로 주어진 구원 앞에서 벌벌 떨며 나의 삶을 점검하는 삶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 정말로 통렬하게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